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꼭 봐야 할 필수 영상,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헬스특별시입니다. 자, 오늘은 폼롤러를 이용해서 허리 통증을 완화시키는 스트레칭을 대해서 배울 겁니다. 자, 호흡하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폼롤러를 지면에 가로로 놓아주시고 앉아줍니다. 그리고 폼롤러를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부분, 즉 허리와 엉덩이 사이에 닿게끔 하여 누워줍니다. 누운 상태에서 양손은 폼롤러 위쪽에 가볍게 올려주시고 두 다리를 붙여서 무릎을 굽혀줍니다. 두 다리를 붙인 상태에서 좌우로 이동하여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영상과 같이 허벅지 한쪽이 지면에 닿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억지로 지면에 닿으려고 하신다면 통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가능한 범위까지만 실시해 주시고 꾸준히 실시하여 좋은 허리를 얻도록 우리 같이 노력해 보아요. 자, 이렇게 폼롤러를 이용해서 우리가 허리 스트레칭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하루 사 분이나 또는 오 분 정도 투자를 해서 건강한 허리를 가질 수 있도록 해봅시다. 자, 호흡하시고 안녕.